안녕하세요. 큐어라이프의 아그네스입니다. 오늘은 제가 항암 치료 동안에 먹어서 굉장히 효과를 많이 본 음식 중에 하나, 허머스라는 음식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 이 허머스는 원래는 중동 지방 음식이고요. 미국에는 굉장히 대중화된 음식이에요. 그래서 슈퍼마켓에 가면은 종류별로 여러 가지가 있고 자기 입맛에 맞는 허머스를 선택해서 구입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이렇게 구입을 해서 먹었어요. 왜냐하면 우리나라 음식이 아니다 보니까 내가 그냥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지를 모르고 그냥 구입해서 먹었고요. 이 허머스는 chickpea라고 병아리콩이에요. 병아리콩을 삶아서 갈아서 다른 여러 가지 첨가물을 넣어서 만든 페이스트. 그래서 이거는 주로 빵에 발라 먹거나 또는 여러 가지 야채들을 이렇게 찍어서 먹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침마다 여러 가지 야채들을 이걸 찍어서 통밀빵을 토스트해서 거기에 발라서 커피와 같이 먹었고요. 굉장히 제 입맛에 맞았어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한국 사람들의 입맛에 이 허머스가 굉장히 잘 맞을 것 같아요. 그리고 몸에도 좋고, 그러니까 여러분 한번 만들어 보세요. 같이 만들어 보기로 해요, 오늘. 너무 간단해요. 이게 다예요. 이게 chickpea. 이거는 chickpea를 8시간 정도 불려놔야 돼요. 그래서 그 전날 물에 담갔다가 불려놓은 거고요. 그 다음에 이 타히니 소스는 이거는 참깨 소스 같은 건데요. 만약에 타히니 소스를 구하지 못하시면 깨하고 올리브오일이랑 반반 섞어서 갈으시면 될 것 같아요. 비슷한 맛을 낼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올리브오일, 그 다음에 이거는 향신료, 큐민, 그 다음에 파프리카, 그 다음에 소금 조금, 그 다음에 이제 원래는 마늘가루를 넣으라고 하는데 저는 이따가 마늘을 조금 그냥 갈아서 만들 생각이고요. 마늘이 싫으신 분은 안 넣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2컵 분량의 병아리콩을 8시간 불려서 20분에서 30분 정도 푹 삶은 후에 블렌더에 넣습니다. 그 다음에 타히니 한 큰술, 그 다음에 레몬 주스, 그 다음에 올리브, 올리브 2큰술, 큐민 아주 조금, 4분의 1 tablespoon이라고 나와 있거든요. 4분의 1, 2분의 1. 소금. 그 다음에 마늘은 제가 이만큼 그냥 넣습니다. 한번 먹어볼까요? 조금 맛을. 너무 맛있어요. 고소하고 파는 것보다 영양가도 많고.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제 이게 정말 파는 것보다 오일이 정말 없다는 거를 느낄 수가 있네요. 정말 굉장히 담백하고 이 올리브 오일을 위에 싹 뿌려줘야지, 원래는 더 많이 뿌려져 있어요. 그 다음에 파프리카 가루를 싹싹싹싹싹싹. 파는 거 못지않은 허머스 완성됐습니다. 오늘은 제가 항암 치료 동안에 먹어서 굉장히 효과를 많이 본 음식 허머스에 대해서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 저는 매일 아침에 허머스와 아보카도와 그 다음에 통밀빵, 토스트한 통밀빵 한 피스, 그리고 온갖 야채들 이렇게 아침을 먹었는데요. 이 아침 식사를 이렇게 하는 게 굉장히 즐겁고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이제 아침 먹어야지 기대되는 그런 식단이었어요. 매일 똑같이 이렇게 먹었고요. 지금은 이렇게 야채를 종류별로 먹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지금까지 허머스와 아보카도와 토마토, 이렇게 통밀 브레드 이렇게 아침 식사를 하고 있습니다. 저랑 같은 취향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굉장히 맞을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여기서 이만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 소개시켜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뵐게요. 안녕.